그다음 두 번째, 제일 넣어놓지 말아야 되는 거 영수증이에요.
영수증이요?
네, 내가 돈을 가지고 와서 집어넣는 곳에 돈을 사용한 것에 사용한 것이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또 돈이 나가라고 이 기름칠을 하는 거예요. 그래, 그걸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지갑을 또 이제 어떤 걸 들고 다니냐에 따라서 또 어떤 이제 나의 운기가 또 이제 달라진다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네. 옛날 사람들은 다 지갑을 들고 다녔어요.
그쵸.
근데 요즘 시대에 와서 지갑을 들고 다니시는 인구가 많이 줄었죠.
맞아요.
근데 이 지갑은 내가 돈을 벌어서 집어넣는 곳, 나한테 재물을 들어오게 만드는 곳이거든요.
음. 음.
그리고 또 나와, 나의 꿈과 희망, 무언가 내가 남들보다 더 잘 살 수 있게끔 로또가 당첨이 되고 복권이 당첨이 되기 위해 복권을 집어넣는 곳이기도 해요.
음.
그만큼 양의 기운이 그득그득 차야 좋은 곳인데, 요 지갑에 이런 색깔의 지갑을 지니고 있으면 이 띠분들이 정말 좋습니다.
음.
첫 번째, 호랑이띠, 토끼띠 분들은 검은색 지갑이 가장 잘 맞아요.
음. 검은색이요.
네, 나의 기운을 상승시켜 줄 수 있는 색깔이 검은색인데 그 색깔의 지갑을 내가 지니고 있으면 금상첨화겠죠.
음. 음.
그 다음 뱀띠분들, 말띠분들, 이분들은요 남색, 남색의 지갑을 지니고 있으면 매우 좋습니다.
네. 음. 음.
원숭이띠분들, 닭띠분들은요 갈색 지갑이 이분들한테는 가장 잘 맞아요.
음.
돼지띠분들, 그리고 쥐띠분들은요 화이트 계열, 그 다음에 연한 베이지 계열, 이런 지갑이 이분들한테 가장 잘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왜 우린 안 나오지? 진술충미, 용띠분들, 개띠분들, 그 다음 소띠분들, 양띠분들 이야기를 안 했어요.
음. 음.
이분들은 태어난 달에 따라서 지갑의 색깔이 달라집니다.
어.
일, 이, 삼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검은색 지갑이 좋아요.
음.
그 다음에 사월 달, 오월 달, 유월 달 이렇게 탄생하신 분들은 남색 지갑, 남색 지갑이 좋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칠월 달, 팔월 달, 구월 달 탄생하신 분들은요 갈색 지갑이 좋아요.
네. 어.
그 다음에 십, 십일, 십이월 이때 태어나신 분들은 화이트나 연베이지 색깔이 좋습니다.
네. 음.
내 지갑을 한번 이렇게 열어서 보세요. 그 지갑 안에 들어있으면 안 되는 물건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어어.
어떤 물건이 들어있으면 안 되냐? 첫 번째, 돌아가신 분의 사진.
음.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갑은 양의 기운이 가득 차야 되고요. 나한테 좋은 기운이 가득 차야 되는데 돌아가신 분들의 사진은 음의 기운을 갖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나의 기운 자체가 조금 다운될 수 있다.
음.
그럼 이 사진을, 아버지 사진을 보고 싶고 어머니 사진을 보고 싶고 돌아가신 가족분의 사진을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책상 속에 넣어두세요.
음.
이 서랍 속에다 넣어두시면 됩니다.
책
그 다음 두 번째, 제일 넣어놓지 말아야 되는 거 영수증이에요.
영수증이요?
네, 내가 돈을 가지고 와서 집어넣는 곳에 돈을 사용한 것에, 사용한 것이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또 돈이 나가라고 이 기름칠을 하는 거예요.
음.
그 다음 세 번째, 명함. 다른 사람의 명함들, 다른 회사의 명함들, 이런 것들 집어넣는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음. 네. 음.
이 명함을 받아서 지갑 속에다 집어넣어 놓는 것까지는 좋, 좋은데 그 회사가 뭐 경영상의 문제가 생기든 혹은 관청, 귀설이 따라든다 하면 그 기운 자체가 그 명함에 타고서 나한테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네. 음. 음.
마지막 네 번째, 어떤 거냐면 일 년이 지난, 시간이 흐른 부적들.
네. 음.
사람들이 그렇거든요. 까먹고 있다가 아, 부적을 계속 가지고 있었네 하면서 무당이 써준 혹은 뭐 어디서 받아온, 절에서 받아온 이런 부적들을 계속 넣어놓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그 부적의 효험은, 효험의 기간이 어느 정도 소했기 때문에 그 부적을 계속 가지고 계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음.
그 부적이 일 년이 지난 부적을 계속 지갑 속에 넣어놓으셨다 한다면 그 부적을 꺼내셔서 화장실 변기 위에서 불을 붙이셔서 태워서 내리시면 됩니다.
음.
혹여 아니시면 내가 다니고 있는 무당집, 내가 다니고 있는 절에 스님 혹은 이 무당 선생님한테 그 부적을 갖다 드리시면 알아서 소해 주실 거예요.
음.
이렇게 해서 나한테 잘 맞는 지갑과 내 지갑에 넣지 말아야 되는 이런 것들을 같이 알려드렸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